15년 축하합니다.
새롬교회 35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벌써 그렇게 됐네요.
벌써 35년이 됐어. 세상에. 세월도 빠르네. 내가 한 35? 35도 못 돼서 교회를 내가 여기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뭐 때문에 여기 새롬교회를 눈여겨봤는지 모르겠어. 그때 이게 인연이 되려고 눈여겨봤나 봐. 굉장히 이거 딴 거는 기억 안 하는데 이 새롬교회는 내가 처음 하여튼 새벽 때서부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교회를 하여튼 왜 눈여겨봤는지 <laughs> 지금의 이렇게 인연이 좋은 인연이 되려고 아마 눈여겨본 것 같아요. 진짜 35년 진짜 축하해요.
새롬교회 35주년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큐.
새롬교회 35주년을 축하하면서 앞으로도 많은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새롬교회 35주년 축하드리면서 그 새롬교회에서 많으신 분들이 좋은 일을 많이 하셔서 저도 축하 메시지를 보낼게요. 더욱더 번창하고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사회가 모두가 건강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사회적 경제를 기반으로 한 마을에서의 통합 돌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청소년들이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야 됩니다. 또한 자연과 상생할 수 있는 문화를 우리 사회에 있어서 진작시켜 나가야 됩니다. 그러고 보니 이 모든 일들이 새롬교회가 건물을 새로 단장하면서 꿈꾸는 그런 일들입니다. 이제까지 새롬교회가 부천 지역사회에 있어서 작은 도서관 운동 등 시민들이 참여하고 또 앞장서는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 오셨듯이 앞으로도 새롬교회가 우리 지역사회에 희망이 되어 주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안디옥교회에서 바나바와 바울을 세워서 새로운 문화, 이방 선교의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 갔듯이 새로운 교회가 새로운 인물들을 세우고 부천사회에 있어서 새로운 역사를 써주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35주년을 맞는 새롬교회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약대동 마을자치원장 천종수 장로입니다. 먼저 새롬교회 35주년 생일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드립니다. Lee Wondon 목사님과 새롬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오늘이 뜻깊은 날일 것입니다. 우리 모두 교회를 위해서 묵묵히 맡은 사명감으로 또 상처받았지만 인내하고 참으며 사랑으로 일하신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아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갈 길은 여기가 다가 아닙니다. 35주년이 버팀목이 되어서 새롬교회가 50주년 더 나아가 100주년을 기념되길 바라며 더 든든하게 세워지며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선교하는 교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새롬교회 권사님들을 비롯하여 성도님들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어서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충성하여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며 웃음 짓게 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Lee Wondon 목사님, 주님의 설교와 성도들의 기도와 교회를 위해 애쓰시는 일이 너무 많으신데도 약대동 지역을 위해서도 마을을 돌보는 일도 함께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새롬교회 35주년을 축하드리며 목사님께서는 이전보다 하나님께 더 인정받으시고 성도님들에게 더 존경받으시는 목사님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 건강하시고 주님 주시는 평화를 늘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새롬 교회 35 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새롬교회 35주년 축하합니다.